안녕하세요. 데이원 클리닉 강남 메디타워점 김혜원 원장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아주 다양한 종류의 skin booster들을 시술하고 있는데요. 각각의 skin booster마다 효과도 다르고 또 피부 타입에 따라 추천하는 부스터 종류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많은 skin booster 중에서 요즘 제가 많이 시술하고 있는 skinbooster 종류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새로운 skin booster들을 도입할 때 아주 까다롭게 결정하는 편인데요. 여러 가지 임상들도 확인해 보고 또 다양한 자료들을 꼼꼼하게 확인한 후에 시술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엑소좀 계열의 skin booster가 부각이 되면서 여러 제조사에서 엑소좀 skin booster가 출시되고 있는데요. 엑소좀 skin booster는 줄기세포와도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더 신중하고 또 까다롭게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네오스템이라는 엑소좀 계열의 skin boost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선 첫 번째로 네오스템은 안트로젠이라는 줄기세포 치료제 전문 기업에서 만든 skin booster입니다. Skin booster가 효과만 좋으면 됐지 어디서 만든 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엑소좀 계열의 skin booster는 제조사의 안정성이나 기술력, 신뢰도가 아무래도 제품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안트로젠은 이미 줄기세포를 통한 치료제가 출시돼서 대학병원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만큼 줄기세포 전문 기업으로 기술력과 안정성 모두를 입증받은 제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안트로젠이 줄기세포 관련 치료제나 희귀의약품을 제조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의약품을 만드는 GMP 시설에서 skin booster도 역시 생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네오스템은 의약품 그레이드의 공정으로 제조되다 보니까 아예 무균시설과 비슷한 환경에서 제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엑소좀의 원료라고 할 수 있는 줄기세포 배양액의 경우에는 균이 증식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환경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넣어서 균을 억제하게 되는데요. 네오스템은 말씀드린 것처럼 무균시설에서 제조가 되다 보니까 항생제나 방부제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중에 출시되고 있는 엑소좀 계열의 skin booster 중에서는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오스템의 핵심은 바로 3차원 배양 기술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보통 줄기세포를 배양하게 되면 평면적으로 배양하는 2차원 배양 기술을 사용해서 제조하게 되는데, 평면으로 배양되는 2D와 달리 3차원으로 배양을 하게 되면 고농도의 엑소좀 그리고 여러 가지 천연 단백질들이 훨씬 풍부하게 생성이 됩니다. 또 우리 인체는 3D이다 보니까 인체 내에서도 엑소좀이나 여러 성장인자들의 특성이 그대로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3차원 배양 기술은 안트로젠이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안트로젠만이 유일하게 3차원 배양을 통해서 제품을 제조할 수 있고요. 3D 배양 기술로 제조를 하게 되면 프로스타글란딘 E2라는 염증 조절 인자도 함께 생성이 돼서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염증성 피부나 트러블 피부의 환자분들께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네오스템 skin booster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든 skin booster들이 그렇겠지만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3회 이상 주기적으로 시술을 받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트러블 피부나 예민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시술 받을 수 있으니 저와 조금 더 심도 있는 상담 후에 가장 적합한 시술 방법으로 좋은 피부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원 클리닉 강남 메디타워점에서 뵙겠습니다.